선키스트.
어, 선택 좋아.
선키스트 자두.
자두도 맛있네. 자두.
자두 맛있어.
아주.
몇 개 들었는지 알아야 되는데.
네. 여기 큰 거 있네.
야, 같은 거 70개씩 들어가야 70.
큰 걸로 사.
몇 개비 안 써있네?
마이쮸 더 큰 거 있는데?
세 개.
어른들의 입맛을 겨냥한 알사탕.
마이쮸
알사탕.
이거
알사탕 하나?
알사탕? 알사탕 괜찮아요?
괜찮다.
잘 안 먹을 것 같은데?
<laughs>
청포도.
어, 청포도 질리지.
청포도. 자두.
청포도.
자두랑 청포도.
여기다 144개가 돼야 돼.
자, 청포도는 몇 개인지 한번 볼게요.
하나당, 한 종류당.
어디 써 있어요?
땅카
뒤에.
땅카? 땅카 모르겠다?
이것도 26개.
몰라, 나 여자들이 좋아하는 걸 잘 몰라서.
여자들은 보통 젤리 좋아하지 않나?
홍캔?
젤리?
홍삼 캔디?
<laughs> 이씨.
야, 이거 큰 거를 3개 살 필요 없고 66이면은 132개잖아. 그럼 요거 큰 걸 살 필요 없이 작은 거 하나 사면 돼.
이거는 근데 그게 안 나와 있어.
이러면 됐잖아.
좋아, 좋아.
안 써졌는데 이렇게 만져보니까 33개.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어.
이거 카라멜?
어, 카라멜 맛있을 것 같아. 몇 개야?
이거 70개 무조건 넘어.
144개 돼야 돼, 144.
아, 144개.
어.
144.
와, 이거 진짜 추억에 엄청 단 거잖아, 이거.
박하사탕?
아니, 바카 아니고.
아, 박하?
죄송합니다.
됐어, 이 정도면 되지 않아?
이게 진짜 아까 진짱? 진들기짱?
좋아, 좋아. 야,
가위바위보?
근데 이게 개별 포장하면 몇 개 안 되지 않아요, 이게?
한 판?
그치.
그치?
야, 저 봉투에 나눠서 넣어야 되거든.
맞아. 그러면은 더 담아야 되는데 이거 봉투를
그럼 종류가 좀
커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조금 푸짐해야 되는데. 젤리 이런 거 어때?
그 마카 사탕 살 거라 그러지 않았어요?
젤리.
큰 거를.
추파춥스 없나?
쭉.
저기 있었어요.
쭉쭉 쭉쭉.
어? 춥춥 하나씩 다 넣어주고 싶은데. 추파춥스 하나씩 다 넣어주고 싶은데.
이거. 오, 아, 이거 인간 사료.
인간 사료.
안에 인간 사료. 이거 넣어주면 좋아.
이것도 맛있긴 하던데.
어이구. 됐나?
일단 여기서는 오케이.
오케이. 고고.
열심히 우리는 걸어가면서 공사 중이네, 여기는 또. 아유. 어떻게 해야 될지.
와.
와우.
와우, 성균관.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담아서
봉투를 주십시오. 이것도 어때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와요.
좋아, 좋아.
이게 내 거지. 하나씩.
하나하나씩.
종류별로 하나씩 두 개씩.
헷갈리면 안 돼. 진호 알지?
어, 그래, 좋아. 일단 여기 몇 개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마이쮸를 넣어서 신호 형한테 드리겠습니다. 각자 종류를 하나씩 갖다 주세요.
나는 근데 자두가 지금 없어서 나눠야 돼.
이거 내가
자두랑 청포도 나눠.
자두랑 청포도랑. 진우 형이 어?
와, 너무 좋다.
난 새콤달콤.
여기 아이쇼도 있습니다. 아이쇼 마실 사람.
아이쇼.
근데 수납은 여기 다 있어?
추추.
아이쇼 가능한 사람?
졸라 웃기네, 이거.
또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놀아줘 이렇게. 공기가 많이 나.
아, 오케이.
잘 나오고 있나?
기대가 되는군요.
어, 진우 안 나온다.
기대가 됩니다. 나와?
어, 됐어.
기대가 됩니다.
뜯어놔, 뜯어놔.
다들 여기 손 한번
저희 부업해요.
둘, 셋. 둘, 셋.